여기 봐봐요. 삼촌 봐봐요.
나 여기.
왜 섰어?
나 브레이크. 나 브레이크에도 나 내렸다.
아, 브레이크에서 내렸어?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 모자 밟아버렸네. 통. 본무도 앉아봐. 삼촌이 밀어줄게. 도훈이 꼭 잡아. 으쌰. 아이고. <laughs>
아니야, 나 혼자 앉을게.
니네 왜 거꾸로 앉아? 그 반대로 앉았어.
응.
으쌰. 으쌰. 본무도. 으쌰.
나 밀어.
우.
아, 신난다. 우리다. 맞아. 우리처럼. 바로 여기야. 나 이거 신발 샀는데. 동이 아빠 밟았어? 신발 밟았어? 어.
<laughs> 아빠가 밟았어? 너, 너 그래서 기분 나빴지? <laughs>
나도, 나도 밀어줘. 어. 아빠 나 밀어줘.
응.
밀어줘.
슉. 슉.
밀어줘.
어? 슉. 본무. 슉. 슉.
아니야.
슉.
없어. 없어. 출발.